안녕하세요.
솔직히 둘 다 좀 닭장 같아가지고 별로 취향 아니거든요? 근데 난 힐데.
음,
왜냐, 얘 오른쪽은 맨다리야. 왼쪽은 스타킹이고.
이제 제가 딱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 몸에 이 골격부터 봤을 때 필대, 쟤는 닭장으로서의 그게 없다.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 닭장이라 함은 농숙하다는 건데 지금 힐대? 그냥 저거는 뭐 킴 카다시안 그냥 걔 좋은 몸매. 근데 디아나 같은 경우 저 배 보이냐 배?
아, 저거.
저게 개레전드다. 아무튼 나는 디아나다.
아, 그래.
이거 뭐야?
힐데인 이유. 젖에 점이 있잖아. 봐봐.
뭐야?
세상에 가슴은 많아. 그런데 저 위치에 점이 있는 가슴은 힐데가 유일하다니까?
어? 어. 디아나 가슴 안쪽에 점 있을 줄 어떻게 아냐?
<laughs> 이- 얘는 얘는 안 깠으니까 그 슈레딩 거야. 근데 얘는 확신을 하잖아.
가위바위보 할까?
<laughs> 가위바위보를 여기서 하자고.
아 근데 일단은 아, 그냥 나는 솔직히 둘 다 상관없으니까 힐대 갈까 그냥 이거.
오케이, 그럼. 자, 오케이. 조절하고. 아, 씨발 실수.
어, 나이스 그냥 운명이네 운명.
그인 대 리스티. 아, 이거 솔직히 나는 나는 그인.
나도 그애 있는데.
왜냐, 리스티 너무 그거야. 박 같아 너무.
아이고야.
마고 대림.
근데 나는 소신발언 하면은 마고 같은 계열의 이성 다리는 트리컬 캐릭으로 안 치는데.
왼쪽 누구냐? 마고는 그거 아니냐? 그 산나비에 나오는 <laughs> 회사 이름 아니야?
아이고야. 이걸 림이 개싸빠른다.
리
이거는 그냥 림이 들고 있는 나 나와도 고른다 그냥. 아 아야랑 슈로.
아이아 슈로.
근데 슈로가 걔 나이스 인정. 그 스킨이 그 뭐지? 그 붕대 감고 있는 스킨 그잖아.
아, 붕대 붕대 스킨.
어, 그래 그게 진짜 걔 레전드이기 때문에.
나는 아야가 뭔가 안 예뻐 별로.
그러니까 아야처럼 좀 대놓고 빵빵한 거 좀 안 좋아해 근데.
슈로.
예.
우이 대 티그. 둘 다 활발이네. 둘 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. 둘 다.
근데 이거는 우위가 걔 레전드죠.
왜?
그거는 뭐 저 농 농노함.
근데 얘 실제 나이로 치면 존나 늙었잖아. 얘가 제일 늙잖아.
그러니까 다행인 거지.
아, 합법이라서.
그지?
오케이. 어, 나도 우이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하다. 후토보리 대 네티.
아 근데 네티 근데 너무 못생 <laughs> 못생기지 않았나? 좀 깔 거는 까야죠 이거는 원래.
아이 뭐 후토보리 좋아하는 너는 당연히 샤샤를 고르겠죠.
당연하지 이거는.
미션. 셰럼 대 피코라.
일단 피코라 생긴 거 그냥 너무 난해하다.
나는 셰럼. 셰럼이 좀 더 예뻐.
그래 나도 인정.
칸나 대 스피카. 하,
둘 다 내 기억에는 지워져가는 중인데.
<laughs> 넌, 넌 누구? 넌 누구?
아니, 둘 다 지금 거의 초면인데 그냥 얘네.
그 첫인상으로 하면 되지 그러면.
첫인상이면 스피키오.
아, 오케이. 신라 대 조한? 나는 조한.
조안이 진짜 빠르다 이거.
당연히 조한이지. 봐봐, 이 뷰지 커튼 보라고, 뷰지 커튼 이거. 이렇게 들추기만 하면 바로 보여 얘는.
아이고야.
아, 들, 안 들춰도 보일걸?
아이고야 항, 항상 이십사 시 편, 엘, 당연히 앨리스지. 근데 이거는 반박 불가.
아,
일단은 왁구부터가 개스타 빠르고.
아니 근데 내가 앨리스 나오면은 존나 그냥 억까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못하겠다.
나 프리클도 좋아하는데 앨리스 저 일단 저 눈썹부터가 지금 개레전드고 앨리스 이거 영상이잖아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앨리스 그 우는 표정을 이게 자세히 보면은 그 눈에 생기는 그 눈망울 자체가 일반적인 그거랑 다르다. 앨리스만의 그 특유의 눈망울이 있다 이게. 스킨도 기본 스킨에서만 나오는 그 눈망울이 있는데 그거를 그러니까 이게 앨리스는 스킨을 사면 안 돼. 내가 봤을 때 아직까지.
난, 나는 한 번, 나는 이 게임 하면서 한 번도 눈치를 못 챘는데 눈망울이 다르대. 그래가지고 보니까 진짜로 뭔가 다르긴 해. 어떻게 알아챈 거야 얘는?
앙 앨리스 띠.
아, 나 앨리스 나오면 존나 엇갈려 그랬거든. 얘가 좋아하는 애여가지고. 근데 너무 낄빵하다 뭔가 너무. 영, 영춘 대 코미.
근데 이거 영춘.
근데 솔직히 이거 영춘. 왜냐?
근데 타당한 이유가 있는 게 저 지금 코미 제 모습을 보니까 좀 불미스러운데 뭔가 표정이.
아, 뭔가 코미가 원래 귀여운데 이 사진은 또 안, 안 귀여워. 피부 창백하니 뭔가.
오케이.
멜루나 대 코미 수영복. 봐봐. 방, 방금이랑 다르지? 방금 코미보다 이 수영복이 더 귀엽잖아.
예, 확실하네. 근데 멜로나 지금 보니까 살짝 눈매가 개 예쁜데?
아, 진짜 그냥 돈 많아가지고 좋아하는 거 아니고요?
아니 지금 화공이어서 화질이 구려서 그런가 살짝 평소에 보던 거랑 좀 다른데?
니 옛날에 멜로나 봤을 때 사귀기만 해가지고 돈 빨아먹은 다음에 버릴 대상이라고 했잖아요.
그건 이제 앨리스를 보고 난 후, 앨리스 보기 전에는 이제 멜로나가 일 등이었다.
아,
내 잠깐 하루 동안은.
한 첩 정도의 위치는 된다?
그지.
알겠습니다. 아, 아멜리아 싫어, 나 얘.
야 혼돈 저 광림은 일단은 저 너 확대 가능하냐 이거? 나 편집으로 확대를 해야 돼 이거는 어딘지 알 알겠죠 이거?
에...
어디 확대하는지. 내가 봤을 때 내 기억상 내 경험상 트리컬에서 갑자기 저렇게 노출 확 뛰는 거 내가 봤을 때는 얘가 처음이었는데 내가 했을 때는
내가 한 반주년에서 일 주년 사이 그쯤 했거든? 그 예전까지는 물론 섹시 캐릭터가 나오기는 했지만 아예 대놓고 노출을 하진 않았는데 얘가 여기서부터 노출을 확 키운 느낌?
노출도 원래 그 가슴만 했는데 얘는 이제 딱 하체 쪽으로 그 개레전드지 이거는.
음, 얘는 하체를 냈지, 하체를.
이걸 당연히 광림입니다.
포샤 대 마에스트로였는데요?
근데 아니 난 이거 근데 고정관념을 좀 깨야 되는 게 아니 트리컬 이상형 월드컵 여기서 이 이상형의 기준을 뭐 어떻게 봐야 될까? 이거를 뭐 이성적인 그걸로만 볼 거야?
이상형이 원래 이성적이라는 그게 좀 다 담겨있는 단어 아닙니까?
아니 마에스트로가 일단은 저 눈에 물음표가 떠 있는 저 화면 저 스크린에 원하는 얼굴 띄면 되잖아.
그렇게 따지면은 다키마쿠라에다가 오나를 붙여놓고 하세요.
뭐야? 아니 니마 모든 트리컬 사도 다 합쳐도 마에스트로보다 <laughs> 쾌감을 더 잘 줄 수 있는 사도가 없습니다.
당신 미쳤어.
쾌감의 황제야 쟤는.
아니 넣으면 감전될 같이 생겼어.
아니 아니 저 감전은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?
전기 자극이랑 감전이랑 달라. 아, 가위바위보 해 그럼?
나는 진짜 나 진짜 한다.
씨.
아니 근데 그- 아니, 너가 반박을 해봐. 마에스트로가 <laughs> 아닌 이유. 그럼 인정함.
오케이 내가 오케이 야 내가 반복해본다. 자 봐봐. 자. 아유 씨발 말문이 막 모르겠다. 룰렛이나 돌려. 이걸로 정해.
어.
아이씨. 캐롯 대 레테임.
근데 이거는 카로 카롯이 그냥 개쌉 바르는데.
솔직히 저탱이 여기 사탕수수에 비비는 거 봐봐 이거. 이 볼이랑 저탱이 이거 비벼지는 거 봐봐. 만약에 이게 사탕수수가 아니라 그거였다? 그럼 오 초 만에. 그리고 레테 좀 못생겼어.
근데 그걸 뭐야?
진짜 근데 진짜 못생겼어 얘.
어 인정. 그 말 하려 했는데.
얘 뭔가 야 이마 깐 거 이거 이것도 그렇고 뭔가 좀 못생겼어 야.
저 머리카락 지금 보니까 되게 이상하네. 레테는 뭐 그냥 잘 가시고.
셀린에 대해
아니, 개인적으로 내가 보는 그 판단 기준에서 셀리네가 애슈르의 모든 걸 다 압살하는데.
아무튼 저는 대슈르에 대한 존중의 의미로 셀린에 고르겠습니다. 가비아 대 오르.
둘 다 내가 봤을 때 실패작이야.
아니 근데 가비아는 스킨을 봐야 돼. 스킨 개꼴리거든 얘. 마녀랑 가큐보.
근데 기본 스킨이 안 예쁘다? 스킨이 아무리 예뻐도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.
얘는 스킨도 안 예쁘고 기본도 안 예뻐. 얘는 스킨이라도 예쁜데.
아, 오를 아, 그럼 인정. 근데 이거 영상 올렸는데 나중에 이 떡상하면은 다 논란되는 거 아니야?
가비아. 아 괜찮아. 바롱 대 주비?
내가 웬만하면은 막 같은 거 나왔을 때 고를 했는데 그냥 주비만큼은
오케이. 골디 대 크레페.
이거 그냥 그래페.
이거 애비랑 자식인데? 골디, 골디가 크레페 팔잖아.
그건 하는 거면 뭐 입양 아니야?
저택 사면 무료로 줘.
근데 골디는 복장이 너무 진짜 아니 그러니까 봤을 때 딱 만약에 내가 골디가 아는 상점을 가 처음 들어오면 하는 말이 막 따자
뭐니? 딸이랑 애비임?
에스피죠 이거는.
아 이거는 에스피다.
아, 이유가 없는데?
어 이유가 없어. 왜냐면은 그냥 오른쪽은 별로야. 생긴 거 봐봐 얘.
인정합니다.
다이아 대 리온입니다.
근데 이거는 이거는 다이아가 개 레전드다.
근데 리온이 개쩌는 이유를 말해줄게. 흰색 이, 이걸 봐봐. 흰색 오버니스스 봐봐 이거. 자세히 봐봐 이거. 이 흰색 리온이 있었을 때 이 눌린 살, 살 눌림 디테일 보이냐 이거? 허벅지?
음, 보, 보이는 보입니다.
개쩌는 허벅지 보이냐고. 그리고 이거 옷 벗었을 때 그것도 개, 이것도 개꼴린다니까? 겨드랑이 다 보인다고.
하지만 그거는 다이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
하지만 얘는 스타킹을 안 신었죠?
그리고 다이아의 또 이제 그런 류의 발언을 떠나서 그냥 좀 힙하다 해야 하나 이게?
봐봐.
잘, 잘 뽑, 잘 뽑히지 않았나? 좀 많이?
근데 얘 봐봐. 얘가 히어로를 하잖아, 히어로를. 히어로가 촉.
근데 둘 다 사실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십시오, 이거는.
오케이. 라이카 대 키디언.
이거는 전, 전자지, 이거는.
이거는 라이카인데? 난. 얘는 전자지. 얘는 진짜 전자지.
근데 일단은 미천도 그냥.
네르 대 나야. 저는 나야요. 왜냐, 내가 웬만해서는 스타킹 신는 애를 고르는데 네르는 싫어 그냥.
안에 둘 다 이거는 살짝 이게 있어. 취향 차이 이거는. 나는 나이야 근데. 저 일단 배가 개레전드기 때문에.
벨라 대 이드. 둘 다 엘다이네.
아 근데 둘 다 살짝 비슷한데 뭔가? 느낌이? 근데 나는 근본 유저로서 이드를 고르겠습니다.
나는 벨라. 이드는 싸가지가 없어.
그게 매력 아닙니까? 이드? 근데 이드 그 배를 봐야 되는데.
넌 배를 씨 배에 성애자입니까?
아이고야. 아니 진짜 그 있어. 그 투, 거기서 나오는 그 미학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벨라 살짝 뭐라 해야 되지? 저렇게 너무 화려하게 잘 뽑히면 또 이게 싫어 이게. 과하다 느낌은 아니고 너무 예쁘게 잘 뽑히면은 또 오히려 반감이 든다 이게. 진짜 꼴림의 미학에서 반감 든다 이게.
아, 막상 너무 예쁘면 안 꿀린다 이거입니까?
그지? 살짝 매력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 건 사실은 둘 다 상관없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.
벨라.